우리 만호가 일단 너는 졸업을 하자. 워건틀릿 무기 안 바꿔왔구나. 장갑 나쁘지 않은걸? 어? 워부츠다. gamble 해볼까? gamble이 아니라 아, 신발 바꿔야 되는구나. 워부츠 이거 힘 125라 어차피 못 끼는데 이거를 imbue하기 너무 아까운데? 웜하이드 주스면 그걸 imbue해보자. 해볼게요. 웜하이드 나왔다. 말하자마자 웜하이드가 나와주네요. 자, 웜하이드 imbue합니다. 과연 색깔은 일단 합격. 색깔은 뭔가 레지부츠 색깔이죠. 달려가 몇이 붙었을지. 20달러의 독저항의 빈감. 좋은데? 일단은 신발 교체. 일단 2주할 깨로 가야 돼요. 주어리를 찾습니다.
Hello there.
주어라. 아, 여기 있다. 씨. 새끼 일로와. 와, 맨땅에서 2주할 제일 빨리 잡은 것 같아. 2주할도 깼고 이제 헬포자로 갑니다. 굴룬 나와라. 굴룬 나오면 균열 만듭니다. 아, 찾았다. 불길의 강 이동. 헬포지에서 뭐가 나올까요? 일단 균열을 끼려면 굴룬도 나와야 되고 캐즈도 있어야 되고 복잡해서 뭐가 나올지 일단 보죠. 와, 얘네 렉 뭐야? 아우, 깜짝이야 씨. 렉 걸려서 죽을 뻔했어. 여기였네. 그리고 이거 마블이 개사기야. 야, 여기 뭐 많잖아. 마블 쭉 뿌리면은 애들 싹 넉백되면서 지네끼리 마블 엄청 좋네. 헤파이토스 컷. 뭐가 나올까요?
쭈빼기.
굴룬이 최고니까. 과연? 이스트! 미쳤다. 이스트룬이 나와주면서 와, 개미쳤는데? 하드코어 하면서 이스트 최대인데? 이스트로 만들 게 있나? 어쌔신 이스트룬 들어가는 무기 만들 게 없잖아. 이스트룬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졸라 없네요. <laughs> 이거는 쪼개야겠다. 잠깐만. 100% 삭제 노리고 들어오는 것 같은데? 저기요, 우리 이런 사이 아니었잖아요. 어쩔 수 없이 또 스왑 꼼수를 써야겠구만. 헬퍼봉을 못 쓰게 됐습니다.
10번만 하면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내가 가진 게 뭐 얼마나 된다고. 그러니까 스톰래시 갖고 싶다. 한번 써보고 싶다. 디아블로 잡고 스톰래시 딱 떨궈주면은 게이득. 디아블로 숨렙이 87이니까 스톰래시 나올 거 아니야. 자, 혼돈의 성역 왔습니다. 자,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옆에서 밀면은 맵 밖으로 나가서 못 잡아요. 여기서 밀어야 돼요. 위로. 이미 못 잡고 있다. 됐다. 이거 어떻게 잡지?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오케이.
던져서 죽이자. 이게 김머씨의 나름 장점이 있네. 나간 놈도 잡을 수 있네, 던져서. 자, 이루수.
이 녀석 각오해라.
와, 얘네 존나 빡센데. 잠깐만.
미쳤다! 탈 뚜껑 나왔어. 자베르야, 너 임마 이 새끼야, 고통 끝났어 임마. 흡혈 종결. 레지 빵빵. 이제 헬은 자베르가 평정한다.
자꾸 자베르 슈가 되가네.
나 이제 안 죽는 거야.
죽어간다. 아, 죽었다. 뚜껑을 왜 버려? 2호기 갈 수도 있잖아. 항상 2호기를 준비해야 돼요. 요거 켜놓고 이거 열고 제발 일로 튀세요. 일로. 여기서부터 하는 거예요 원래. 매찬 수업하자. 지금 현재 매찬은 144. 가자. 와! 그림엘름 나왔어. 미쳤다. 와, 아이템 왜 이렇게 잘 나와? 뚜껑, 졸업 뚜껑 또 나왔는데? 이건 본캐 아껴야겠다. 제발 20댐감 제발. 댐감만 보겠습니다. 딴 거 안 보고 댐감만 본다. 제발. 아니, 우와! 댐감 20! 댐감 20! 졸업 뚜껑 나왔습니다. 역시 이게 매찬 수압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매찬 수압을 꼭 하세요. 4솥 아니면 5솥. 과연? 통찰 업그레이드. 오늘 졸업 각이 나왔다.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지. 이거 되던데? 소환물이 발키리 누나는 여기 못 뽑아. 얘는 보낼 수 있어. 그림자 누나는. 말도 안 돼 이거 그림자 누나 보내는 거. 아, 리방으로 홍구멍을 내겠다. 근데 얘 맵 되게 빨리 밀어서 얘는 못 막아. 얘는 빨리 졸업시키자. 선생님들이 원하는 거 극적인 사망, 극적인 예토전생? 아마 그런 걸 바라시지 않을까? 극적인 예토전생. 자, 얼붓강 갑니다. 어우 야 잠깐만, 장창병 누나들 세거든요? 와 잠깐만. <laughs> 잠깐만. 미친 누나 개세네. 장창병 누나 개세네. 씨.
Don't even worry about it.
는 거야. 또 장창병 누나 맵이야. 아, 씨. 이 누나들 라이팅 내성이어가지고 개빡센데? 리방 미션 노리시는 것 같은데? 설마. 와 잠깐만. 아우 진짜 이
Don't even worry about it.
붙은 강까지 일단 또 왔어요. 선생님 요거 없어질 때까지 하고 갈게요. 애냐 깨로 가자. 여기서 뭐가 걸리면 죽냐고요? 보내주면 되잖아. <laughs> 오케이, 다 잡았죠? 아, 집을 못 가잖아? 잠깐만. 다 잡았는데 집을 못 가니까 <laughs> 저기 사냥 조금 더 하죠. 다 잡았는데 집을 못 간다고. 선생님 이거 무조건 리방인데. 잠깐만.
그래요? 혹한의 고산지 여기 돌까? 그래, 여기 세트나 유니크 노려보자 여기서. 와 진짜. 자 선생님들, 아냐는 내일 깨야겠어요. 와 진짜 아냐 절대 못 깨게 만들. 와 진짜 이 정도 했으면 깨게 합니다.
안 돼.
밥을 못 먹었어요.
밥맛 나게 드세요.
아 고맙습니다. 뭐 시작하자마자 뭘 돌리시는 거죠? 시작하자마자 활력금지 걸어주시네요. 고맙습니다. 별 4개? 어 깜짝이야. 나 1%짜리 뜨는 줄 알아. 별 4개라서. 어우씨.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아이템 지울라 그러시네. 와 잠깐만. 자, 야세님이 돌려주고 있습니다. 아 꽝. 미션 방어 무적 모드. 무적인데 선생님 이거 무적이야. 지금부터 돌리는 건 무효야. 이게 다 무효야 지금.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면은 액트 1도 무서운데? 액트 1 앞마당 가자. 자 레벨업. 오 무서워. 데 이어서 레벨업 했다. 레벨업 했으니까 지금 제가 해제할 거는 흐리기를 해제하고, 방패 나이스. 야세님이 이거 졸업 허가 내주실 것 같은데? 지금 가야겠다. 이거는 각이다. 가자. 지금이다. 아니야 구하러 갈 타이밍이야 지금이. 아 해제권 정말 많이 주셨는데, 아니 이게 <laughs> 좋긴 좋은데 아씨 이게 이렇게 되냐. 가자 애냐.
그 후 르네는 온맵을 뒤져 길을 찾았다.
몇 분 남았죠? 3분? 이거 약간 뚫고 가야 될 각인데? 다 온 것 같은데? 저쪽 왔는 것 같은데? 넘어갔다 죽을까 못 쓰겠네. 넘어가 봐. 왠지 승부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 오케이 야세님 잘 나이스. 매콤 해제권 시간 해제 5분까지.
선생님, 얘네 또 싸워요.
고대인에게 드디어 왔습니다. 일단 map off 상태입니다. 한지 오래돼가지고. 뭐야? 일단 웨인을 찾았습니다. 나이스. 한 세 번만 하면 충분히 깰 것 같은데?
안 돼.
아 용병 사용 금지. 디아가 아이템 좋은 거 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디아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보내준다면서요.
아니요.
나이스. 라고 하기에는 고급.
무적 떴는데 이게 뜬다고? 아, 잠깐만. 약간 현타 오는걸? 저 2퍼짜리 눈앞에서 보니까 되게 아까운데? 레벨업 하자. 일단 레벨업 하자. 용병 살리고 레벨업 해서 뭐 살리고 가자. 누나 그냥 한 방에 사라져. 그림자 누나. 몸빵이 너무 안 돼, 얘는. 사실상 내 한 몸이야. 어, 아파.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죽었어. 도망을 못 가. 집금지, ESC 금지여가지고. 갔습니다. 노방종 1 정립. 추노기로 갑시다. 이제 빨리 키우는 방법을 알았거든? 개 빨리 키울 거예요. 나를 아무도 막을 수 없다.
흑하고 룰렛으로 막아주지.
시미터! 유니크 나왔어. 누나 컷. 아, 추노기 스무스하죠. 저도 이제 제법 어세를 다룰 줄 알게 됐습니다. 와,
저런.
추노기 다음에 이름 105기 추천드려요. <laughs> 왜 3호기 이름을 벌써 지어주세요?